미국은 이미 케이팝의 매력에 흠뻑 빠져 있다. 그런데 이제는 복면가왕을 통해 한국의 예능에서도 무릎을 꿇을 것을 요구받고 있다. 이것은 작년에 미국의 폭스가 한국 엠비씨의 복면가왕을 정식 수입하여 더 마스크드 싱어라는 이름으로 방영한 후 무려 오천사백만 명이라는 열혈 시청자를 양산해내자 이것에 충격을 받은 미국의 언론 인디와이어에서 기고한 기사의 내용입니다. 미국 폭스사의 더 마스크드 싱어는 지난 칠 년간 미국에서 방영한 예능 방송 중 가장 높은 시청률인 십팔 점 사구 퍼센트를 기록하였는데요. 첫 방송만 해도 구백삼십육만 명의 시청자가 몰려들 정도였죠. 미국판 복면가왕은 이후 시즌이도 성황리에 마치고 올해 이월에는 시즌삼도 방영되었었는데 이것은 첫 방송부터 이천삼백칠십삼만 명의 시청자들을 불러 모아 미국인들이 복면가왕에 얼마나 흠뻑 빠져있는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한국의 복면가왕에 매료된 국가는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호주에서는 지난해 구월 네트워크 텐에서 복면가왕 호주판을 방영하여 첫 방송부터 백오십육만 명의 시청자들을 불러 모았는데 이후에도 이 방송이 기록한 시청률은 이천십오 년 이후 호주에서 방송된 프로그램 중 최고였을 정도로 역대급이었다고 합니다. 프랑스에서 역시 지난해 십일월 팔일 복면가왕 프랑스판이 첫 방송부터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압도적 시청률을 기록하며 복면가왕이라는 한국적 포맷이 유럽에서도 대성공을 거둘 수 있음을 증명하였죠. 그리고 이를 본 영국에서도 올해 일월 사일 더 마스크드 싱어 유케이의 첫 방송을 송출하였는데요. 영국에서 한국의 방송 포맷을 따오는 것은 굉장히 생소하고 모험적인 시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육백육십만 명의 시청자들이 복면가왕의 첫 화를 보고 열광의 도가니에 빠졌다고 합니다. 종전에 비비씨가 갖고 있던 최고 시청자 수가 삼백이십만 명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무려 두 배 이상의 압도적인 수치로 기록 경신을 한 것이죠. 한국의 콘텐츠 사업은 지난 이천십구 년만 해도 백이십오조 원 규모로 세계 칠 위이고 판권을 수출하여 벌어들인 금액만 해도 십이조 원에 달한다는데요. 앞서 복면가왕에 대한 미국에서의 열풍을 다룬 언론 인디와이어에서는 한국식 예능의 흥행 요인을 다음과 같이 분석하고 있습니다. 유명 인사를 머리부터 발끝까지 감춘 채 진행하는 이 기괴한 서바이벌 쇼는 전 세계적으로 오억 명 이상의 열성팬을 집결시켰다. 조금은 이상하게 보일 수 있는 쇼를 흥행시킨 것은 오직 한국의 통찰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일이다. 한국인들은 음악과 춤을 매우 좋아한다는 기본적 성향을 지니고 있고 경쟁도 즐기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쇼에 열광한다 라며 복면가왕 이외에도 히든싱어, 너의 목소리가 보여 등 한국에서 획기적인 음악 예능이 제작되는 것은 모두 한국인들의 열정과 문화에 대한 통찰력 덕분이라고 서술하죠. 이러한 의견은 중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국의 한 언론에서는 한국의 복면가왕이 왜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하였는데요. 복면가왕에서는 가수, 배우, 스포츠 스타 등 사회 각계각층의 노래를 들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모든 무대에서 완벽하고 화려한 의상과 스케일을 만끽할 수 있다. 이것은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이것이 단순한 대중음악 프로그램이 아닌 한편의 뮤지컬 혹은 오페라를 보는 듯한 감동을 느끼게 만들어준다. 또한 한국에서는 연출의 노하우를 각 국가에 직접 전수해주기 때문에 포맷을 수입한 국가마다 현지 사정이 다르다고 할지라도 그러한 한계 역시 쉽게 극복하고 최고의 걸작을 만들어내게 도와준다. 지난 몇 년간 한국의 방송이 정작 자국 내에서는 힘을 잃어가고 있었던 것을 감안하면 이천십구 년부터 벌어진 변화는 가히 놀랍다고 할 수 있는데, 이천십 년 이후 글로벌 뉴미디어 시대가 펼쳐지며 국가 간의 장벽이 허물어지자 한국 내에서 살아남기 위해 끝없이 경쟁하던 한국 프로의 독창성과 퀄리티는 세계 무대의 그 어떤 콘텐츠보다도 한국의 콘텐츠가 막강한 경쟁력을 지닐 수 있게 된 원동력이 된 것이다. 이러한 한국의 장점은 중국에서도 가히 본받고 참고할 만하다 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며 한국을 극찬하는 기사를 내보냈었죠. 그런데 최근 밝혀진 바에 따르면 중국에서는 정말로 한국을 본받고 있었습니다. 아니, 본받는 수준을 넘어 그대로 베끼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티비 프로그램 제작사 중 하나인 찬싱은 지난 이천십오 년 한국 엠비씨와 계약을 맺어 복면가왕의 포맷을 수입한 바가 있는데요. 이때 제작된 중국판 복면가왕, 목면가왕 시즌 원은 중국 내에서도 대박을 터뜨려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익은 앞서 맺은 계약에 따라 엠비씨에게도 배분됐어야 했죠. 하지만 그들은 한한령 때문에 수익금을 송금할 수 없다 라는 핑계로 횡설수설하며 수익금을 한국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엠비씨 입장에서는 황당하기 그지없었을 텐데요. 이것이 단지 수준 낮은 변명에 지나지 않았음을 깨닫는 것에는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천싱에서 목면가왕의 이름을 복면가수를 맞춰라라는 이름으로 바꿔 새로운 프로그램을 출시한 것이죠. 누가 봐도 복면가왕을 그대로 베낀 콘텐츠임을 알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찬싱에서는 이것이 자신들만의 고유 창작 콘텐츠라고 우겼는데요. 중국의 증권시장의 상장을 추진하며 작성한 서류에서도 복면가수를 맞춰라가 자사의 오리지널 창작물이라고 명시해놨었죠. 그래서 한국의 엠비씨에서는 이에 격분하여 이천십구 년 구월 중국 제작사 찬싱이 복면가왕을 표절하여 송출 중인 복면가수를 맞춰라가 지난 이 년 동안 벌어들인 수익금을 엠비씨에게도 배분할 것을 요구하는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천이십 년 사월 엠비씨가 이 재판에서 승소함으로써 찬싱은 엠비씨에게 지난 이 년간의 수익을 송금했어야 했는데요. 그것이 아직까지 단 한 푼도 지급되지 않은 상태라고 합니다.
여기서 더 황당한 사실은 엠비씨가 승소한 이 재판은 한국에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중국에서 이루어진 것이었다는 건데요. 중국 국제경제무역중재위원회 측에서 직접 중국 제작사 찬싱에게 수익금을 엠비씨와 공유할 것을 명령하였으나 찬싱은 이것을 가볍게 무시해버린 것이었죠. 심지어 그들은 상하이 인민법원에 공탁을 요청하였고 법원에서도 이것을 수용하여 현재 엠비씨가 중국으로부터 수익금을 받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제작사와 법원이 결탁하여 불법을 자행하는 모습은 상식적인 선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기에 중국의 매체 중 하나인 넷이즈에서조차 이를 비판하는 논평이 올라올 정도인데요. 중국에서 인기몰이하고 있는 표절 작품은 한두 가지가 아니다. 후난 방송에서 큰 인기를 끌었던 중식당 역시 한국의 윤식당을 모든 방면에서 표절한 작품이다. 친하는 객잔은 효린의 민박을 표절하였으며 동경하는 삶은 삼시세끼를 그대로 복붙한 작품이다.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진 중국은 한때 세계에서 앞다투어 모방하길 원했던 문화대국이었지만 지금은 그저 갖다 쓰기 만능주의가 팽배하는 국가로 전락하고 말았다. 하지만 대다수 창작자들은 표절에 대한 심각성을 못 느끼고 있고 일부 사람들은 오히려 한국이 중국의 문화를 베끼는 것이 많으며 한국이 중국에게 화를 내는 것은 열등감의 표출일 뿐이라는 억지를 부린다. 이 논평을 본 중국의 네티즌들 역시 중국의 방송에서 한국의 콘텐츠를 무단으로 도용하는 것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니라며 중국의 방송사를 비꼬고 있는데요. 중국 방송국 피디의 주요 업무는 매일 한국의 예능을 챙겨보는 거지. 중국에서는 한국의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도 베꼈어. 그런데 이 예능은 앞의 나는이라는 두 글자를 제외하고는 오직 자사의 자체 창작물이라고 해. 중국 방송국의 후한무치는 정말 상상을 초월한다 라고 비판하고 있죠. 이외에도 창작 능력이라고는 하나도 없으니 베끼는 것밖에 못하는 거야. 표절을 마음 놓고 하려고 한한령을 내린 거였구나. 중국의 전반적인 풍습이 이래. 모든 업종에서는 베낄 수 있으면 베끼고 훔칠 수 있으면 훔치는 것이 당연시되고 있지. 한국과 일본이 없었다면 훔쳐올 곳도 없는데 어쩔 뻔했어. 베끼고도 제목만 슬쩍 바꾸고 판권료는 안 주는 게 보통이야. 정말 쪽팔린다. 국민들의 사상을 모두 통일하려고 하니 창의성이 발달될 만한 토대가 마련되지 않는 거야. 과학도 그렇고 예능도 그렇고. 한국에서 고소를 해도 큰 의미는 없어. 그게 중국에서 정말 유효한 일이었다면 텐센트 같은 게임 회사는 진작에 파산하고도 남았겠지. 텐센트는 시가총액 육백오십구조로서 한국 일 위 기업인 삼성전자의 두 배 규모에 달하는 거대 아이티 기업입니다. 창사 초기 마땅한 수익 모델이 없어 파산의 위기에 몰렸던 텐센트는 당시 한국에서 유행이던 에스엔에스 싸이월드의 시스템을 그대로 베꼈는데요.
미니홈피를 단장하기 위해 온라인 화폐로 음악을 구매하고 아바타를 꾸미는 서비스인 큐큐쇼를 출시하여 대박을 터뜨렸죠. 이외에도 한국의 카카오톡과 미국의 왓츠앱을 교묘하게 섞은 위챗이라는 어플을 공개하여 중국의 메신저 시장을 지배했고, 현재는 중국인 전체가 사용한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수많은 이용자 수를 갖고 있기에 전세계 랭킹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넥슨이 제작하여 국내에서 물풍선 신드롬을 일으켰던 크레이지 아케이드의 그래픽과 운영 시스템을 그대로 모방한 큐큐탕이라는 서비스를 출시하여 막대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외에도 허핑징잉이라는 게임은 이천십칠 년 출시된 한국의 배틀그라운드를 그대로 베껴간 짝퉁 게임인데 현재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소비되는 모바일 게임에 오를 정도로 중국 시장을 휩쓸어버렸죠. 또한 미국 라이엇 게임즈의 엘오엘을 그대로 카피한 왕자 영료라는 게임은 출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억 명 이상의 중국 유저를 끌어모았고 일 년에 대략 삼조 원의 돈을 벌어다주는 게임이 되었습니다. 중국의 횡포가 위험한 것은 비단 금전적인 문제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앞서 언급된 허핑징잉과 왕자 영료를 통해 텐센트는 막대한 돈을 벌어들여 오리지널 게임 제작사의 지분을 상당수 인수하는 만행을 저질렀는데요. 한한령, 황금방패 등의 수단을 이용하여 타국의 콘텐츠가 자국 내에서 합법적으로 돈을 벌어들이는 것은 막고 짝퉁 콘텐츠를 만들어 중국 시장을 독점한 뒤 그것에서부터 생겨난 막대한 자본을 이용하여 오리지널 회사를 삼켜버리는 중국의 횡포는 자유시장 경쟁체제에서 절대 용납될 수 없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독재국가라는 특수성 아래 그것을 공공연히 자행하고 있죠. 게임과 드라마, 예능 등의 문화 콘텐츠뿐만 아니라 이외의 각종 산업에서도 이러한 중국의 횡포는 만연해왔기 때문에 미국 역시 중국에게 이것을 멈출 것을 지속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것인데요. 중국의 부당한 행위에 이권을 빼앗겨 결국 그들에게 종속되어 버리는 비극을 맞이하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전 세계가 연대하여 중국을 제동시키려는 노력을 지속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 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정상 통화를 갖고 초청에 기꺼이 응할 것이며 방역과 경제 양면에서 한국이 할 수 있는 역할을 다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으로 이뤄진 전화통화에서 문 대통령은 올해 지 세븐 정상회의 주최국으로서 한국을 초청해 주신 것을 환영하고 감사드린다. 올해 지 세븐의 대면 확대 정상회의가 개최되면 포스트 코로나의 이정표가 될 것이라면서 세계가 정상적인 상황과 경제로 돌아간다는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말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브라질을 포함시키는 문제에 대한 의견을 묻자 인구, 경제 규모, 지역 대표성 등을 감안할 때 포함시키는 것이 적절하다고 답했고, 트럼프 대통령은 좋은 생각이라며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해보겠다고 말했다는데요. 한국도 초청되는 입장인데 브라질 초청에 대한 의견까지 물어보는 건 그만큼 한국의 의견을 존중하겠다는 것으로 보이네요.
천구백구십육 년 오이시디 가입, 십 년 전 지이십 가입, 그리고 이천이십 년 선진 지세븐 회의에 초청되고 지세븐에서 지일레븐 또는 십이로 개편 확대 시 참여하게 될 한국의 눈부신 발전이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가져도 될 사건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가끔 나오는 한국인들의 자주적 표현에 대해 먼저 얘기해 보겠습니다. 만약 성인으로서 평균적인 교육을 받은 여러분들의 친구가 네덜란드와 뉴질랜드, 오스트리아와 오스트레일리아를 구별하지 못한다면 어떤 느낌이 드시겠습니까? 아이폰이나 폭스바겐이 어느 나라 기업인지 모르는 지인이 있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 사람은 특이하네 또는 사 차원인가? 좀 더 노골적이라면 무식한 사람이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한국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른다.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를 아시아의 작은 나라. 뭐 이런 표현을 한국인들 스스로 쓰는 경우도 간혹 있는데 참 이해가 안 가는 표현입니다. 이 나라는 명목 지디피 순위 이천십팔 년 십 위, 이천십구 년 십이 위, 일 인당 지디피는 이십칠 위, 오이시디 기준 구매력 평가에서는 일본을 제쳤고 이천십팔 년 기준 수출액 육 위, 수입액 구 위, 인구 순위는 이십팔 위로 선진국이라는 나라들 중 우리보다 인구가 더 많은 나라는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태리 정도입니다. 면적은 작아서 남한은 백구 위이지만 한반도 면적으로 칠 경우 세계 팔십오 위로 영국과 별 차이가 없고 이탈리아도 훨씬 크다고 볼 수는 없는 수준이네요. 신뢰성은 의문이지만 세계 군사력 순위도 육 위다 칠 위다 할 정도로 강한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하계 동계올림픽도 개최를 했었으며 메달 순위도 거의 항상 십 위 이내를 기록하고 있고 월드컵도 개최했었고 아시아에서는 가장 눈에 띄는 성적을 올립니다. 핸드폰, 전자제품, 가전제품 등에서 세계 점유율 일 위의 기업들이 있고 자동차도 준수하게 만들어서 일반적인 세계의 소비자들에게 친숙한 글로벌 기업들도 꽤 있습니다. 국뽕이니 뭐니 하지만 방금 얘기한 경제 수출 순위부터 군사, 스포츠, 글로벌 기업들의 현황은 더하고도 뺀 것도 없는 그냥 객관적 팩트입니다. 근래에는 한류라는 문화도 꽤 각광을 받기도 하는군요. 어쨌든 한국이라는 나라는 종합적으로 많은 분야에서 세계에서 상위권에서 최상위권의 나라이고 심지어 북쪽에 코리아라는 국호를 같이 쓰는 나라는 심심하면 국제뉴스 일면을 장식해서 한국도 수시로 세계에서 언급, 조명되는 일도 상당히 빈번합니다. 때문에 시사멘터리는 외국인들은 한국이 어디에 붙어 있는지도 모른다는 말을 가끔 들을 때 묘한 기분이 듭니다. 어떤 외국인이 정말 그렇다면 그 사람은 특수한 상황이라서 국제사회에 대한 지식이 정말 필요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단적으로 무식한 사람일 수도 있고, 어떤 나라의 사람들이 대부분 한국을 모른다고 한다면 그 나라의 교육 수준이 전체적으로 낮아서 다른 지식도 전반적으로 부족한 상태이거나 먹고 살기 힘들어서 다른 것에 신경 쓰지 못하는 상태, 또는 그 나라의 미디어가 상당히 낙후된 나라나 지역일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역시 한국을 모르는구나. 한국은 아직 부족한 나라라는 겸손한 생각 대신에 말이죠. 그런데 어제 오늘 가장 핫했던 트럼프 대통령의 지 세븐 회의에 한국을 초청하겠다는 소식에서도 비슷한 기분이 좀 듭니다. 온통 트럼프의 초청에 응한 시 중국에 보복받을 수 있다는 우려 섞인 보도가 주를 이뤘기 때문입니다. 소식을 익히 들으셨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오월 삼십일일 오는 유월 미국에서 열기로 예정된 지 세븐 정상회의를 구월로 연기할 것, 지 세븐이 지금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을 제대로 대변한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며 매우 시대에 뒤떨어진 국가들의 집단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호주를 원하고 인도를 원하며 한국도 원한다. 이들은 아주 좋은 나라들이라며 대략 지 텐 또는 지 일레븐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 세븐은 천구백칠십칠 년 시작한 미국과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캐나다, 일본 등 선진 칠 개국 회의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러시아도 포함시켜 지 에잇이 됐지만 이천십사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크림반도 점령으로 참가 자격을 박탈했었는데 참가국을 늘려 최소한 올해는 중국 견제 지 일레븐으로 만들겠다는 시도이며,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초청 대상으로 거론한 한국, 호주, 인도는 미국이 아시아 태평양 전략의 주요 축으로 삼으려는 국가들이라 백악관의 중국 봉쇄 의도가 더욱 분명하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의 국제정세에서 당연한 분석이고, 백악관 대변인조차 우리의 전통적인 동맹국이 한데 모여 중국의 미래에 대해 어떻게 대처할지 논의하는 자리가 될 것이라며 선언하기도 했지요. 이천십팔 년 트럼프는 지 세븐에 러시아가 참여한다고 밝히면서 러시아의 복귀를 희망했지만 러시아의 지 세븐 복귀에 대해선 독일, 이탈리아, 캐나다, 프랑스가 반대했고 러시아도 복귀에 큰 관심이 없다고 해서 복귀는 무산된 것처럼 공식적인 지 일레븐이 되려면 나머지 회원국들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미국이 올해 지 세븐 주최국으로서 올해만 초청하는 것에서 나아가 계속적인 중국 압박을 위해서 영구적인 지 일레븐으로 할 수도 있지 않냐는 예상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 세븐이 뚜렷한 기준을 가지고 가입국을 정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경제, 군사적 역량을 가진 상위의 국가들로 구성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한국이 지 세븐 회의 참석이나 지 일레븐으로 확대 시 참여할 만한 자격이 되는 나라냐라는 것에 대한 이의 제기는 거의 없는 것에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경제, 군사 등의 국력이 올라갔다는 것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자격이 아니라 한국의 참여 그 자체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나라는 두 나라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한국입니다. 한국의 거의 모든 언론은 최근 이틀간 지 세븐 참석이 중국의 심기를 건드려 보복을 받을 수 있다는 부담에 대한 기사로 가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더블유티오 가입 시에도 시장 개방, 자본시장 자유화, 각종 규제 철폐를 하고 글로벌 표준에 맞춰야 한다는 부담에 대한 논란과 약간은 비슷한 점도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물론 장단점에 대한 분석은 당연한 과정일 것입니다만 우리의 국격도 지 세븐 참가에 아무도 이의를 제기하지 않을 정도로 높아졌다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가진다면 우려되는 부분에 대한 것도 잘 대처하리라는 기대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 세븐이나 지 일레븐에 참여해서 중국 제재에 동참하게 되는 경우 보복 같은 피해로 어려워질 수 있고 군사적으로는 미국, 경제적으로는 중국과 밀접한 관계에서 곤혹스러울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려는 참여하지 않는다고 해도 발생할 문제입니다. 지 세븐, 지 일레븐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한국을 영세중립국으로 간주하지도 않을 것이기 때문에 국제외교에서 발언권과 영향력이 커지는 것이 차라리 피해를 받을 위험이 더 적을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한국이 지 세븐 구도에 포함되면 레벨이 달라집니다. 이 체제의 편입은 개도국 중심인 브릭스 국가의 터키, 아르헨티나, 인도네시아 등을 합친 지 이십에서 최선진국 속으로 뛰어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다극화한 국제경제 시장에서 효과적인 대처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최대 이점이고 현행 지 이십이나 오이시디 회원국으로서는 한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기존의 경제 군사력에 더해 최선진국으로 이미지가 향상되고 안건은 공개되지만 지 세븐 국가들이 어떤 입장인지 회의 결과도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는 등 지 세븐은 현대 외교의 밀실이라고 불릴 만큼 그들만의 리그 같은 성격도 있어서 글로벌 외교 이슈에 직접 개입도 가능할 것이고 외교적 발언권도 확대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미국의 의도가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 드러내놓고 중국을 버린다, 중국이 악이다 라고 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최근 사드 장비 교체 반입을 놓고도 과민 반응을 나타내는 중국인데 구태여 나설 이유 없이 상황을 보면서 우리의 영향력도 확대하고 국가의 이익을 위해 신중하게 대처할 것이라 보입니다. 미국도 중국도 한국이 필요하다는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으니 예전처럼 힘이 없어서 양쪽의 틈바구니에서 피해만 보던 상황과는 매우 달라졌다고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세계 리더국으로서의 위상이 높아지게 되는 만큼 그에 상응하는 책임과 부담을 져야 하는 것도 당연합니다. 다만 강대국 간의 과도한 패권 경쟁에 말려 들어가는 국면은 가급적 피해야 할 것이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캠페인 속에서 나온 러브콜이기 때문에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기 힘들다는 것도 고려해야 할 것이지만 지 세븐 정상회의 참가 기회를 살리면서도 험난한 파도를 헤쳐나갈 수 있는 신중한 대응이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한편 중국의 반응으로 볼 수 있는 신화통신은 지 세븐 회의를 확대해 지 일레븐 회의로 만드는 것은 뜻대로 되지 않을 것이라며 러시아 끌어들이기 시도는 지 세븐 동맹국들의 불만을 일으킬 것이고 미국의 러브콜을 러시아가 받을지도 미지수다라며 트럼프가 지 세븐 회의로 이익을 챙기려 한다고 비난했지만 한국, 인도, 호주에 대한 얘기는 없고 일단 러시아의 참가에 대해서만 부정적으로 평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지 세븐 회의 참가를 부정적으로 보는 두 번째 나라가 있으니 역시 일본이죠. 일본의 산케이 신문은 한국은 미국과 동맹관계에 있으면서 경제적으로는 중국에 크게 의존하는 양다리 외교를 전개해 문제가 될 수 있다며 한국의 존재는 여러 선진국들이 보조를 맞춰온 대중국 정책을 흐트러뜨릴 우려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요미우리 신문도 지 세븐 내 합의가 쉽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하며 미국이 한국을 비롯한 사 개국을 초청한 것은 중국을 노골적으로 견제하기 위함인데 기존 지 세븐 국가들에서 신중론이 나올 수 있다고 하며 또 일본 내부에서는 한국이나 호주의 지 세븐 참가를 견제하는 목소리도 나오는 것이 일본 외무성의 한 간부는 일본이 가지는 아시아에서 유일한 지 세븐 참가국이라는 의미가 퇴색될 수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타라이꾸를 하다 하다 지 세븐 중에서 일본이 유일한 유색인종이라고 셀프 인종차별을 하며 자부심을 한껏 뽐냈던 아소다로의 발언을 순화한 표현으로 보이네요. 그리고 일본 정부 대변인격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일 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지 세븐 정상회의 초청한 한국, 러시아, 호주, 인도 등 사 개국이 일본과 기본적 가치관을 공유하는 나라이냐는 질문을 받자 각각 일본에 있어 매우 중요한 파트너이지만 일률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삼가겠다고 말하며 초청에 대해서 현 시점에선 언급을 자제하겠다고 답했는데 일반적으로 미국이나 특히 트럼프의 방향에 대해 적극 호응을 해온 아베와 일본 정부가 이 정도 반응을 보인 것은 트럼프의 지 세븐 확대 시사에 대해 난색을 표시하는 것으로 해석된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베 총리는 조공외교, 트럼프의 푸들이라는 비아냥에도 불구하고 항상 트럼프 대통령을 극진히 대접해왔고 국제무대에서도 항상 미국의 입장을 적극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왔는데 최근에는 이에 더해 씨 십구 관련 무수한 병크들과 검사장 마작 스캔들 등으로 지지율이 떨어진 것에 대한 출구책으로서 지 세븐 회의 참가를 고대해왔기 때문입니다. 교도통신의 삼십일 일까지 여론조사에서 아베 내각 지지율은 삼십구 점 사 퍼센트로 교도통신조사에서 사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진 건 이천십팔 년 오월에 이어 이 년 만이고 아베 내각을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은 사십오 점 오 퍼센트에 달해 비판 여론이 지지 여론보다 많았던 것입니다. 아니 그래도 씨 십구로 일본은 그렇게 희한한 일들이 연일 벌어지는데도 삼십구 점 사 퍼센트면 엄청 높은 거 아닌가요? 완전 콘크리트 지지율입니다. 어쨌든 유월 지 세븐에 가서 트럼프와의 친분도 과시하고 백신과 치료약 개발, 세계경제 회복을 위한 협력 등에 대해 논의도 하는 모습을 보여 지지율을 회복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미국에 다녀오면 일본 국내법상 총리라도 무조건 이 주간 자가격리를 해야 하는데도 아베는 가겠다고 계속해왔죠. 올림픽 일 년 연기도 아베가 먼저 얘기할 수 없으니 트럼프가 먼저 언급하며 판을 벌여줘서 일 년 연기하게 도와준 것처럼 이번에도 트럼프가 뭔가 도와줄 것을 기대했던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갑자기 지 세븐 회의를 구월로 연기한다니 아베는 닭죽동개가 떠오르는 기분일 텐데 거기에 한국까지 초청한다고 하니 트럼프에게 뒤통수를 한 번 더 맞은 기분일까요? 이번 씨 십구 사태로 다시 한번 확인한 일본의 수준은 판정자 계산도 팩스로 집계하고 그렇게 한다 해도 덧셈도 못하는 수준에 아베 마스크의 병크 연속타에 재난지원금 교부도 우편으로 몇 달 걸리는 수준을 보면 일본이 지 세븐이라는 것도 놀랍기도 합니다. 어쨌든 한국은 국제적 위상 강화와 그에 따른 리스크도 신중하게 대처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명실상부한 선진국으로 도약할 것임을 믿습니다.